애굽 땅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라 하는 이 막중한 사명을 맡기셨을 때에 모세는 자신은 너무 능력이 부족하여 그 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거절할 수밖에 없었지요. 아무리 봐도 그 막중한 책임을 자기가 감당할 길이 없어 보였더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해 주심으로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북돋아 주셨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에게는요, 여전히 마음에 걸리는 몇 가지 문제, 의문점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너를 보낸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냐 하고 물어볼 텐데 그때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여쭈었을 때 하나님은 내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가운데 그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세히 알려주셨던 것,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또 다른 질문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그 사명이 너무나 막중하고 부담감이 컸다는 얘기겠지요. 오늘은 무엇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냐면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여전히 걱정되고 자신이 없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동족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당신들을 구원하라고 나를 당신들에게 보내셨어 라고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으리라는 거예요. 그 말을 믿지 않을 뿐더러 자기를 배척하게 되리라는 거예요. 그것이 걱정되었어요. 그것이 두려웠어요. 사십 년 전에 이집트 왕자로 있을 때에 자신의 동족을 돕기 위하여 도와줬다가 오히려 그들에게 배척당했던 그 아픔과 두려움이 여전히 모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절과 같이 말씀하셨는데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물으시기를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어보셨을 때 하나님, 제 손에 지금 지팡이가 있나이다. 제 손에 지금 지팡이밖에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실제로 모세는 당시에 지팡이 말고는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재산도 없고 사회적 지위도 없고 명예도 부도 심지어 젊음도 없었어요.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단지 그의 손에는 달랑 허름하고 평범한 오래된 지팡이 하나가 그의 손에 쥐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것을 주목하시며 그 지팡이를 찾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의 손에 지팡이가 들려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그것을 물어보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모세 손에 무엇이 들려 있는지, 지팡이가 들려 있는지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지만 지금 모세에게 물으시기를 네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보시더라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네 손에 들려있는 그 지팡이가 바로 내가 너와 함께하는 증표, 내가 너를 들어 사용한다는 증거가 되리라는 거예요. 그 지팡이를 통하여 내가 너와 함께하며 일을 이루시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가 들고 있던 이 지팡이는요, 어떤 지팡이입니까? 양을 칠 때 사용했던 지팡이, 자신이 힘들고 피곤할 때에 몸을 가누기 위하여 사용했던 지팡이, 당시에는 양을 치는 목동이라면 누구나 하나씩 들고 있을 법한 평범하기 짝 그지없고 특별할 것 하나 없는 그런 지팡이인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시기를 그 지팡이를 통하여 내가 너와 함께하고 그 지팡이를 통하여 내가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그 지팡이를 가지고서 주어진 사명을 이루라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네 손에 들고 있는 그 지팡이를 가지고서 맡겨진 사명을 너는 감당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왜 모세의 지팡이를 주목하고 그 지팡이를 지금 찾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하찮고 보잘것없는 것을 들어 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형편없고 쓸모없는 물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들어 사용하시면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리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귀하게 들어 사용하신 인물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그들이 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재산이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고 그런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같이 힘이 없는 자, 연약한 자, 보잘것없는 인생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주님의 일을 이루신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 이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을 보면 메뚜기 떼와 같이 중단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투에 앞서 그들이 전쟁터에 나갈 때 그들의 손에 들려 있었던 것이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총과 칼이나 방패, 무기를 들고 전쟁터에 나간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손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횃불, 항아리, 나팔뿐이었는데 그것을 들고 메뚜기 떼와 같이 중대한 강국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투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삼손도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나귀 턱뼈 하나가 손에 쥐어지게 되자 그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일천 명을 물리치는 역사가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도요, 완전 무장하고 있는 거인 장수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그의 손에 달랑 들고 있는 물맷돌 하나가 있을 때 그 물맷돌 하나로 그 거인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리며 물리치는 역사를 그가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여러분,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그 작은 것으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과 역사를 이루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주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내 손에 무엇이 있는지를 먼저 바라보고 나에게 그것을 통하여 어떤 능력을 내가 이룰 수 있는가, 그것으로 내가 무엇을 감당할 수 있는가, 그것 먼저 계산하며 그것 먼저 바라보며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를 우리가 판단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손에 있는 것만 바라보지 말고 그것을 들어 사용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의 지팡이와 같이 아무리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것을 우리가 들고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 손에 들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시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손에 들린 것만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들린 것을 통하여 역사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모세와 같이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지팡이를 찾으시는 두 번째 이유는 모세 너는 지팡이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팡이는 도구입니다. 지팡이가 스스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팡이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지금 때문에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는 지팡이이다. 너는 도구이다. 너는 쓰임받는 자이다. 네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일을 하는 것이니 너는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말을 믿을지 안 믿을지, 너를 배척할지 배척하지 않을지, 네가 큰 일을 이룰지 못 이룰지 그거 걱정하지 말고 나의 명령대로 순종하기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을 다 이루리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라는 대로 하기만 되는 거예요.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바로에게 가라 말씀하시면 바로에게 가고, 말씀을 전하라 하면 그 말씀을 전하고, 손을 내밀라 하면 손을 내밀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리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 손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지팡이를 던지니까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고 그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로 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팡이가 모세의 손에 들려있을 때는 요긴하게 사용되는 능력의 지팡이였지만 그 지팡이가 손에서 벗어났을 때는요, 모세를 물려고 달려드는 뱀으로 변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여러분 예수님의 뜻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에는 귀하게 쓰임받는 제자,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의 모든 재정을 총괄하는 신뢰받고 쓰임받는 제자였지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뜻 가운데 손에서 벗어나게 될 때 사탄 마귀의 종이 되어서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팔아넘기고 주님을 공격하는 자가 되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에서 떠나, 하나님의 뜻에서 떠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가룟 유다와 같은 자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손에 붙들리어 하나님 손에 머물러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 곧 우리의 능력, 그것이 곧 우리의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마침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이 지팡이를 들고서 사명의 자리 애굽 땅으로 들어갔을 때 여러분, 그 지팡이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주님의 일이 펼쳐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완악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애굽 왕 바로를 향하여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서 재앙을 선포하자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이 임함으로 강팍한 바로의 마음을 굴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내는 역사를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또 홍해바다가 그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에도 모세가 그 지팡이 돈 손을 들고서 지팡이를 바다를 향하여 내밀자 여러분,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그들의 앞에서 펼쳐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 광야에서 물이 없어 죽게 되었을 때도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 위에 내려치게 되자 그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 나왔고요. 또 아말렉과의 싸움에서도 모세가 지팡이에 잡은 손을 높이 들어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기고 승리했던 역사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모세의 이 모든 역사와 사역이 바로 그 지팡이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아무런 가치가 없어 보였던 그 지팡이, 그저 양을 치는 데 사용했던 그 허름했던 지팡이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능력의 지팡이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지팡이는 곧 모세를 가리키는 말씀이에요. 이 지팡이가 곧 모세였어요. 모세가 지팡이가 되어 하나님 손에 이렇게 붙들리게 되었을 때 그저 무기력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었던 이 모세, 그의 인생이 능력 있게 쓰임받는 거룩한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손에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그의 손에 잡고 있었던 것은 평범하게 그지없는 지팡이 하나뿐이었지만, 그러나 모세는 그 지팡이 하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고 사십 년 광야길을 헤쳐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드리는 놀라운 역사를 그 지팡이를 통해서 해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지팡이가 역사를 이룬 것이 아니라 그 지팡이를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모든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손에 아무리 하찮고 평범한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만 한다면, 그것을 붙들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나와 함께하사 나를 통하여 내가 들고 있는 그 지팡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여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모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지팡이를 들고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하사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모세와 같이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귀하게 들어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진 손에 있는 것 아무리 하찮고 보잘것없는 거지만 그것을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이것을 통하여 이것을 붙들고 있는 나를 통하여 주님 오늘 역사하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세와 같이 거룩하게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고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